여러분 안녕하세요. 유다은 의사입니다. 제가 25년 넘게 비뇨기과 의사로 일하면서 60대 이상 남성 환자분들께서 가장 많이 고민하시는 문제가 있습니다. 바로 발기력 저하입니다. 예전처럼 발기가 되지 않거나 지속시간이 짧아졌다고 느끼시나요? 오늘 영상에서는 60세가 넘어서도 발기력을 회복하고 유지할 수 있는 5가지 실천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테스토스테론 관리, 두 번째는 혈류 개선 운동, 세 번째는 식단 조절, 네 번째는 스트레스 관리, 그리고 다섯 번째는 파트너와의 소통입니다. 특히 다섯 번째 방법은 많은 분들이 간과하시는데 제 임상 경험상 가장 효과적인 방법 중 하나입니다. 이 5가지만 제대로 실천하셔도 여러분의 성생활이 크게 개선될 수 있습니다. 먼저 발기력이 왜 떨어지는지 간단히 설명드리겠습니다. 이유를 아셔야 해결 방법도 제대로 이해하실 수 있으니까요. 크게 세 가지 원인이 있습니다. 첫째, 테스토스테론 감소입니다. 테스토스테론은 남성 호르몬인데요. 나이가 들면서 자연스럽게 줄어듭니다. 50대 이후가 되면 20대 때보다 30% 이상 감소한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테스토스테론이 부족하면 성욕이 떨어지고 발기도 잘 안 되고 근력도 약해지고 쉽게 피곤해집니다. 둘째, 혈류장애입니다. 발기는 혈액이 음경으로 충분히 유입돼야 일어나는 현상입니다. 그런데 동맥경화증, 고혈압, 당뇨병 같은 만성질환이 있으면 혈관이 좁아지고 혈류가 나빠집니다. 운동 부족이나 불규칙한 식습관도 혈관 건강을 해칩니다. 셋째, 스트레스와 자율신경 불균형입니다. 스트레스를 많이 받으면 교감신경이 항진되어 혈관이 수축됩니다. 그러면 음경으로 가는 혈류가 줄어들죠. 게다가 혹시 발기가 안 되면 어쩌지 하는 불안감 자체가 스트레스가 되어 악순환이 반복됩니다. 이제 구체적인 해결 방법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테스토스테론 수치 관리입니다. 발기력 회복의 첫걸음은 테스토스테론 수치를 적정하게 유지하는 것입니다. 만약 수치가 많이 낮다면 병원에서 테스토스테론 보충요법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주사나 젤 형태로 치료하는데요. 반드시 비뇨기과 전문의와 상담 후 진행하셔야 합니다. 자가 판단으로 하시면 안 됩니다. 보충요법까지는 필요 없지만 테스토스테론을 자연스럽게 높이고 싶으시다면 아연이 풍부한 음식을 드세요. 굴, 소고기, 호박씨 같은 것들이 좋습니다. 일주일에 굴백지 정도, 소고기는 손바닥 크기만큼 2, 3회 드시면 됩니다. 그리고 충분한 수면과 근력 운동도 테스토스테론 분비를 촉진합니다. 두 번째, 혈류 개선을 위한 운동입니다. 발기는 혈류가 생명입니다. 혈류를 개선하려면 유산소 운동과 근력 운동을 병행하셔야 합니다. 제가 환자분들께 추천드리는 운동은 이렇습니다. 하루 30분, 일주일에 5일 이상 빠르게 걷기나 조깅을 하세요. 처음엔 15분부터 시작하셔도 됩니다. 땀이 날 정도로 걸으시면 심폐기능과 혈관 건강이 좋아집니다. 수영도 관절에 무리가 없어서 좋습니다. 일주일에 2, 3번, 한 번에 30분 정도 하시면 됩니다. 근력 운동은 특히 하체를 집중적으로 단련하세요. 스쿼트와 런지가 가장 효과적입니다. 스쿼트는 하루 20개씩 3세트, 런지는 양쪽 다리 각각 15개씩 2세트 정도 하시면 됩니다. 무릎이 안 좋으시면 의자를 잡고 천천히 하셔도 괜찮습니다. 하체 근육을 키우면 테스토스테론 분비도 증가하고 골반 쪽 혈류도 좋아집니다. 그리고 케겔 운동도 꼭 하세요. 골반 저근을 강화하는 운동인데요. 소변 볼 때 중간에 멈추는 느낌으로 항문과 요도 주변 근육을 5초간 수축했다가 5초간 이완하는 겁니다. 하루에 10번씩 3세트만 해도 2, 3개월 후 효과를 보실 수 있습니다. 세 번째, 혈관 건강을 위한 식단 조절입니다. 무엇을 먹느냐가 혈관 건강에 직접적인 영향을 줍니다. 제가 환자분들께 드리는 식단 조언은 이렇습니다. 일주일에 23번은 등푸른 생선을 드세요. 고등어, 연어, 참치 같은 것들이 좋습니다. 한 번에 손바닥만큼 약 10만 150 정도면 충분합니다. 이런 생선에는 오메가3 지방산이 풍부해서 혈관을 깨끗하게 하고 혈류를 개선합니다. 과일은 베리류와 감귤류를 추천합니다. 블루베리, 딸기, 오렌지 같은 것들이요. 비타민C와 항산화 물질이 풍부해서 혈관벽을 튼튼하게 만듭니다. 하루에 과일 한 컵 정도 아침이나 간식으로 드세요. 견과류도 좋습니다. 호두, 아몬드를 하루 한 줌, 약 30지 정도 드시면 됩니다. 다크 초콜릿도 효과가 있는데요. 카카오 함량 70% 이상 제품을 하루 2, 3조각만 드세요. 너무 많이 먹으면 당분 때문에 오히려 해롭습니다. 마늘도 빼놓을 수 없습니다. 생마늘을 하루 1, 2쪽씩 꾸준히 드시면 혈액순환 개선에 도움이 됩니다. 냄새가 부담스러우시면 구워서 드셔도 됩니다. 반대로 피해야 할 음식도 있습니다. 기름진 음식, 인스턴트 식품, 과도한 음주는 혈관을 막고 테스토스테론을 감소시킵니다. 특히 술은 일주일에 2번 이하로 줄이시고 담배는 반드시 끊으셔야 합니다. 흡연은 혈관을 직접적으로 손상시켜서 발기부전의 가장 큰 원인 중 하나입니다. 네 번째, 스트레스 관리와 이완입니다. 스트레스는 발기력의 큰 적입니다. 제가 진료하면서 만난 많은 환자분들이 스트레스를 줄이자 발기력이 개선되는 것을 봤습니다. 구체적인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복식호흡입니다. 아침에 일어나서 그리고 잠들기 전에 5분씩 하세요. 코로 천천히 4초간 들이마시고 배가 부풀어 오르게 하고 6초간 입으로 천천히 내쉬세요. 이렇게 10번 반복하면 부교감 신경이 활성화되어 몸이 이완됩니다. 명상이나 요가도 좋습니다. 하루 10분만이라도 조용한 곳에서 눈을 감고 호흡에 집중하세요. 유튜브에 초보자 명상이라고 검색하시면 가이드 영상이 많습니다. 요가는 일주일에 2, 3회 30분씩 하시면 몸의 유연성도 좋아지고 스트레스도 풀립니다. 취미 생활도 중요합니다. 좋아하는 일에 몰두하는 시간을 가지세요. 등산, 낚시, 서예, 악기 연주, 뭐든 좋습니다. 성적인 고민에서 벗어나 다른 곳에 집중하다 보면 심리적 부담이 줄어듭니다. 만약 성관계 시 불안감이 크시다면 안 되면 어떡하지? 같은 생각을 의식적으로 멈추세요. 대신 천천히 즐기면 돼. 파트너와 함께 있는 것 자체가 좋아. 같은 긍정적인 생각으로 바꾸세요. 심리 상태가 발기에 엄청난 영향을 미칩니다. 그리고 수면도 스트레스 관리의 핵심입니다. 매일 밤 7, 8시간 자도록 노력하세요. 잠이 부족하면 호르몬 밸런스가 무너지고 발기력이 떨어집니다. 잠자리에 들기 1시간 전에는 스마트폰을 끄고 침실을 어둡고 시원하게 유지하세요. 규칙적인 수면 시간도 중요합니다. 제가 진료했던 김모 씨라는 환자분이 계셨습니다. 60대 중반이셨는데 회사 생활로 늘 스트레스를 받고 밤늦게까지 일하다 보니 수면 시간이 4, 5시간밖에 안 됐습니다. 당연히 발기력도 떨어지고 성욕도 없어졌죠. 제가 수면 개선을 강조했고 김 씨는 밤 11시 전에 자고 7시간 이상 자는 걸 목표로 삼았습니다. 3개월 후 다시 오셨을 때 김 씨는 완전히 달라져 있었습니다. 아침에 눈 뜨는 게 상쾌하고 낮에 피곤함도 줄었고 무엇보다 발기력이 돌아왔다고 하셨습니다. 부인과의 관계도 예전만큼 회복되어 자신감을 되찾으셨다고 기뻐하셨습니다. 수면이 얼마나 중요한지 보여주는 사례입니다. 다섯 번째, 파트너와의 소통입니다. 이 방법이 제가 가장 강조하고 싶은 부분입니다. 많은 남성분들이 발기력 문제를 혼자 끙끙 앓으며 숨기려고 하십니다. 하지만 파트너와 솔직하게 대화하는 것이 가장 효과적인 해결책입니다. 먼저 파트너에게 여러분이 겪고 있는 어려움을 털어놓으세요. 요즘 예전만큼 안 돼서 속상해 같은 식으로 솔직하게 말씀하세요. 대부분의 파트너는 이해해주고 함께 해결책을 찾으려 할 겁니다. 성관계 중에도 소통이 중요합니다. 이런 게 좋아, 이렇게 해주면 더 좋을 것 같아 같은 대화를 나누세요. 서로의 선호와 욕구를 알게 되면 성적 흥분이 높아지고 발기 유지에도 도움이 됩니다. 그리고 성관계만이 친밀함의 전부가 아닙니다. 평소에 스킨십을 많이 하세요. 손을 잡거나 포옹하거나 가벼운 키스 같은 애정 표현을 자주 하면 정서적 유대감이 깊어지고 이것이 성욕과 발기력 향상으로 이어집니다. 함께 새로운 시도를 해보는 것도 좋습니다. 침실 분위기를 바꾸거나 마사지를 해주거나 함께 로맨틱한 영화를 보는 것도 방법입니다. 관계를 새롭게 만들면 성적 흥분도 높아집니다. 만약 파트너가 없는 상황이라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이것도 자주 받는 질문입니다. 파트너가 없어도 발기 기능은 유지해야 합니다. 규칙적인 자위 행위는 발기 기능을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일주일에 1, 2회 정도가 적당합니다. 이것은 부끄러운 일이 아니라 건강관리의 일부입니다. 그리고 지금은 혼자라도 위에서 말씀드린 1번부터 4번까지 방법을 꾸준히 실천하세요. 건강을 회복하고 자신감을 되찾으면 자연스럽게 인간관계도 좋아지고 새로운 만남의 기회도 생깁니다. 자, 이제 발기를 유지하는 추가 팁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발기가 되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것을 얼마나 오래 유지하느냐도 중요하니까요. 먼저 성관계 중 깊은 호흡을 하세요. 긴장하면 호흡이 얕아지고 혈류가 나빠집니다. 의식적으로 천천히 깊게 호흡하면 몸이 이완되고 혈류가 개선되어 발기 유지에 도움이 됩니다. 관계 중간중간 잠깐 쉬는 것도 좋습니다. 너무 서두르지 마시고 파트너와 대화도 나누고 애무도 하면서 여유를 가지세요. 이렇게 하면 긴장이 풀리고 오래 지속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골반 저근 운동을 성관계 중에도 활용할 수 있습니다. 사정이 임박했을 때 골반 저근을 강하게 수축하면 사정을 지연시킬 수 있고 발기도 더 오래 유지됩니다. 여러분, 60세가 넘었다고 해서 성생활을 포기할 필요는 전혀 없습니다. 오늘 제가 말씀드린 5가지 방법을 꾸준히 실천하시면 충분히 개선할 수 있습니다. 다시 한번 정리하면 첫째, 테스토스테론 수치를 관리하고, 둘째, 운동으로 혈류를 개선하고, 셋째, 혈관 건강에 좋은 음식을 먹고, 넷째, 스트레스를 줄이고 충분히 자고, 다섯째, 파트너와 솔직하게 소통하는 것입니다. 이것들은 단순히 발기력만 개선하는 게 아닙니다. 전반적인 건강 상태를 좋아지게 하고 여러분을 더 젊고 활력 있게 만들어줍니다. 발기력 개선은 혈관 건강, 호르몬 균형과 밀접하게 연결되어 있고 이것들을 개선하면 전신이 건강해집니다. 제가 실천 체크리스트를 하나 드릴게요. 처음 30일간 이렇게 해보세요. 1주차에는 병원에 가서 테스토스테론 수치를 검사받으세요. 그리고 금연을 시작하시고 술은 일주일에 2번 이하로 줄이세요. 2주차에는 매일 30분씩 빠르게 걷기를 시작하세요. 스쿼트와 케겔 운동도 시작하세요. 3주차에는 식단을 바꾸세요. 등푸른 생선을 일주일에 2, 3번 드시고 과일과 견과류를 간식으로 드세요. 기름진 음식은 줄이세요. 4주차에는 매일 10분 명상이나 복식호흡을 하세요. 그리고 밤 11시 전에 자서 7시간 이상 주무세요. 그리고 언제든 편한 때에 파트너와 진솔한 대화를 나누세요. 함께 이 문제를 해결해 나가세요. 이 방법들을 실천하면 4주에서 8주 정도 후에 변화를 느끼실 수 있습니다. 사람마다 차이는 있지만 꾸준히 하시면 분명 효과를 보실 겁니다. 만약 이 방법들을 다 해봤는데도 개선이 안 되신다면 병원에 오세요. 심각한 혈관 질환이나 호르몬 이상이 있을 수 있으니 정확한 검사와 치료가 필요합니다. 약물 치료나 다른 의학적 처치가 필요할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 발기력 저하는 부끄러운 일이 아닙니다. 나이가 들면서 겪는 자연스러운 변화이고 얼마든지 개선할 수 있는 문제입니다. 중요한 건 포기하지 않고 적극적으로 관리하는 것입니다. 건강한 성생활은 삶의 질을 높이고 파트너와의 관계를 더욱 돈독하게 만들어줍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여러분 자신의 자존감과 자신감을 회복시켜줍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앞으로도 여러분의 건강한 삶을 위한 유익한 정보를 계속 전해드리겠습니다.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여러분 모두 건강하시고 행복한 성생활 누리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